썬티아피어 프로젝트의 황선홍 교수입니다. 자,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잘 보내셨나요? 오늘 하루라는 이십사 시간의 시간 가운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자, 오늘 알아보실 내용을 정보화 사회와 컴퓨터 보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정보화 사회로 살고 있죠. 그러면 정보화 사회로 살고 있는 여러분들이 정보화 사회에 대한 전반적인 개념하고 그리고 컴퓨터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 컴퓨터에 대한 보안 부분을 중점적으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터넷 부정행위가 나오는데, 자, 인터넷 부정행위라는 것은 여러 가지 부정행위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도청, 두 번째 속임수, sniffing, 웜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무슨 기능이다, 자, 어떤 거다라고 하는 간단한 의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에 나오는 도청이라는 것은 뭐냐면 네트워크를 걸쳐서 송신 또는 수신하고 있는 데이터를 상대방이 모르게 부정한 방법으로 입수하는 걸 도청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도청 많이 했었죠, 그죠? 예전에 뭐 제삼공화국 같은 데에서는 그 전화기 같은 거 도청 많이 하고요. 녹음 같은 거 이용해서 이게 바로 도청이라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도청. 서로 인터넷을 하는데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서로 인터넷을 하고 있는데 중간에 C라는 사람이 중간에 있는 데이터를 몰래 빼가는 거예요. C라는 사람이. 이게 바로 뭐예요? 도청이 되겠죠. 속임수라는 건 뭐냐면 외부의 악의적인 네트워크 침입자가 임의로 웹사이트를 구성을 해서 일반 사용자들의 방문을 유도합니다. 일반 사람들이 많이 방문을 유도하겠죠. 그래서 인터넷 프로토콜인 티씨피 아이피의 구조적인 결함을 이용해서 시, 사용자의 시스템을 권한을 획득한 후에 정보를 뺏어가는 해킹 수법입니다. 이해 가시겠습니까? 속임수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 일반적으로 악의를 목적으로 웹사이트를 구축을 한 다음에 여러 사람들이 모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모인 사람들의 여러 가지 정보를 빼내가는 속임수, 그래서 spoof라고 하는 거죠. sniffing이라는 것은 해킹의 하나의 유형인데 해킹할 때 어떤 하나의 방식입니다. sniffing을 통신망상에서 전송되는 패킷 정보를 읽어보는 행위예요. 읽어보는 행위. 단순히 읽기만 하는 거지 그걸 갖고 내가 어떻게 활용하는 건 아닙니다. 그걸 바로 읽기만 하는 행위를 뭐다? sniffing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계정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알아내기 위해서 사용이 되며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패킷을 뭐 해야 된다? 암호화해서 전송해야 된다. 암호화해서 전송하면 다른 사람이 읽더라도 그 내용이 뭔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암호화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웜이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 계속 복제해 나가는 바이러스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웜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전혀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자기 자신을 계속 복제해 나가요. 그러면 과부하 걸리겠죠. 자기 자신을 계속 복제해 나가니까 시스템의 부하를 증가시켜서 결국 시스템을 다운시키는 프로그램이 바로 뭐다? 웜이 되겠습니다. 다른 응용 프로그램을 감염시키지 않고 자기 자신을 계속 복제해 나가면서 통신망을 통해 널리 퍼져나가고 있는 게 바로 뭐다? 웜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트로이 목마라고 있고 trapdoor라고 있는데요. 트로이 목마라는 것은 정상적인 프로그램인 것처럼 가장을 하는 거예요. 겉으로 봤을 때는 정상적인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이 숨어 있습니다. 프로그램 내부에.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겉으로 봤을 때는 정말 멀쩡해 아무것도 아니에요. 겉으로 봤을 때는 바이러스가 전혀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보니까 속 안에 바이러스가 숨어져 있다가 그 숨어져 있는 바이러스가 퍼지는 형태. 그게 바로 뭐다? 트로이 목마입니다. 자기 복제 능력은 전혀 없습니다. trapdoor라는 것은 시스템 보안이 제거된 비밀 통로입니다. Trapdoor, 그렇죠? 문입니다. 비밀문이 되겠죠. 서비스 기술자나 유지보수 프로그램 작성자의 액세스 편의를 위해서 시스템 설계자가 고의로 만들어 놓은 시스템의 보안 통로예요. 이해가시겠습니까? 고의로 일부러 만들어 놓은 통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trapdoor를 backdoor라고도 합니다. 자, war driving이라는 것이 시험 문제 한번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밑에서 써봤고요. War driving이라는 것은 해킹, 해커들 사이에서 머, 멀리 떨어져 있는 무선망의 약한 전파를 키워받아서, 받아서 안테나나 노트북 등을 자동차에 싣고 다녀요. 싣고 다녀서 취약한 무선망에 접속을 하는 행위. 이게 바로 뭐다? War driving입니다. 이해가시겠습니까? 예전에 그 영화 같은 데 가끔 보면 하나의 건물이 있으면요, 이 건물에 누군가가 침투해야 되는데 누군가가 침투할 때 이 건물 밖에 어, 밴을 하나 세워놓고 밴에서 이 침투하는 사람의 어, 귀나 이런 데에 무선 장치를 달아놓고 막 여러 조절하죠. 주파수. 이런 걸 바로 war driving 하는 겁니다. 근데 war driving은 이건 이제 그 자기네가 알고 있지만 전혀 모르는 사람, 모른다는 거죠. war driving에서 이 전파를 다른 사람이 받고 있는지도 잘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약한 전파를 키워서 밖에서 차 안에서 받을 수 있다는 게 바로 war driving이 되겠습니다. 자, 인증이라는 것은 다중사용자, 여러 명의 사용자 시스템 또는 망 운영 시스템에서 시스템이 단말 로그인 정보를 확인하는 보안 절차. 자, 여러 사람의 사용자들 중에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모를 경우에 이걸 사용할 수 없다. 이런 게 인증 절차가 되겠죠. 그래서 로그인 정보를 확인하는 보안 절차가 바로 뭐다? 인증입니다. 망을, 망을 경유해서 컴퓨터에 접속해오는 사용자가 등록되어 있거나 정당하게 허가받은 사용자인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정당하게 허가받은 사용자라는 것은 각각의 아이디나 패스워드를 부여받고 있겠죠. 그래서 확인하는 절차다라는 거죠. 자, 전송된 메시지가 변조되거나 전화되지 않은 송신자가 보낸 그대로인 것을 확인하는 절차. 자, 무결성이라는 것은 integrity라고 하는데 정보의 내용이 전송 중에 수정되지 않고 전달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냈는데 뭐라고 메시지를 보내면 일일공공일이라고 메시지를 보내요. 그럼 받는 사람도 일일공공일이라고 받아야 되죠. 그럼 무결성이 확립이 된 겁니다. 이렇게 처음에 보내는 값하고 받는 값하고 변하지 않는 거, 이게 바로 뭐다? 무결성입니다. 시스템 내 정보는 인가된 사용자만 수정할 수 있습니다. 무결성 대책은 네트워크 단말기와 서버의 물리적인 환경 통제, 데이터 접근 억제 등의 엄격한 인가 관행을 유지하는 것을 무결성 유지라고 하겠죠. 가용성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상태에서부터 재해 상태까지 모든 범위에서 유효하게 언제라도 수행 가능하다는 이게 바로 가용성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평상시엔 당연히 쓸 수 있는데 위급한 일이 있어요. 시스템에 어떤 장애가 발생했어요. 장애가 발생을 해도 쓸 수 있는 정도를 측정하는 게 가용할 수 있는 가용성입니다. 자, 기밀성이라는 것은 시스템 내의 정보 및 자료는 인가받은 사용자에게만 접근할 수 있는 것을 뭐라고 한다? 기밀성이라고 합니다. 데이터 전송 중에 정보가 노출되더라도 데이터를 읽을 수 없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우리가 이 기밀성을 뭐라고 한다? 비밀성이라고 합니다. 자, 부인 방지라는 것은 자, 론, 어, 보시면 부인, 어, 메시지의 송신 또는 수신 교환 후에 또는 통신망이나 처리가 실행된 후에 그 사실을 증명함으로써 사실 부인을 방지하는 거다. 여러분들 메시지 보낼 때, 이메일 보낼 때 부인 방지 이런 거 있죠. 메일 보내놓고 그 사람이 읽었으면 읽었다는 수신 확인 넘어오죠. 수신 확인이 넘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메일을 읽지 않았다라고 거짓말할 수가 있죠. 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한 게 바로 뭐다? 부인 방지다라는 겁니다. 송신, 송달, 수신, 부인 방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송, 어, 송신 부인 방지라는 것은 이메일이나 메시지를 송신하고도 보내고도 보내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것을 송신자의 부인을 막는 겁니다. 자기가 보내놓고 자기가 보낸 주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거고요. 송달 부인 방지, 송달이라는 것은 수신이 되겠죠. 그렇죠? 메시지가 송달, 전달된 사실을 송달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수신자의 부인을 막는 장치, 이게 바로 뭐다? 송달 부인 방지입니다. 이해가시나요? 송달 부인 방지.
수신 부인 방지라는 것은 메시지를 수신하고도 수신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수신자의 부인을 방지한다. 그러니까 메시지가 도착을 해서 읽었는데, 읽, 읽었는데도 불구하고 읽지 않았다고 부인하는 것을 막기 위한 겁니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송신, 송달, 수신 부인 방지가 있습니다. 데이터를 침해하는 형태를 네 가지로 크게 구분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가로막기, 두 번째 가로채기, 두 개 이렇게 묶으세요. 그리고 수정과 위조 두 개 묶으세요. 자, 잘 보세요. 가로막기하고 가로채기는 어떻게 보면 비슷하지만 굉장히 큰 차이점이 있어요. 가로막기는 interrupt고요. 가로채기는 intercept입니다. 차이점 구분되시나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내요. 그런데 가로막기인 interrupt라는 것은 중간에 가로막고 서 있는 거예요. 중간에 가지 마라. 못 보낸다. 데이터 못 보낸다라고 가로막고 서 있어요. 데이터 가다 여기 막혀서 더 이상 데이터 진행을 못하고 있는 상태. 이게 바로 interrupt예요. Intercept라는 건 그럼 뭐냐? 중간에 가로막고 있긴 한데 가로막고 있는데 데이터를 보내면 중간에 가로막아서 이 보낸 정보를 이 사람이 다른 곳으로 C라는 사람으로 빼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빼돌리는 게 intercept입니다. 가로를 챈다는 거죠. 이해가시겠죠? 그럼 B는 저도 못 받고 A는 보내고 C가 받겠죠. 이게 바로 가로채기 intercept가 되겠습니다. 수정과 위조도 역시 차이가 있는데 보세요. 수정이라는 것은 정상적으로 전달되는 데이터를 원래의 데이터가 아닌 다른 내용으로 바꾸는 행위. 이해가시겠습니까? 다른 내용으로 뭐 하는 행위? 바꾸는 행위. 이 사람이 일을 보내고 이 사람이 일을 받아야 되는데 일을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영을 받았어요. 뭐가 됐어요 지금? Modification 뭐가 됐어요? 수정이 됐죠. 위조라는 것은 뭐냐면 제삼자에 의해서 특정 송신자로부터 데이터가 전송된 것처럼 꾸미는 거예요. 자, 뭐냐면 이거예요. 자, C가, C라는 사람이 A한테 메시지를 보냈는데 C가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C가 A가 보냈다라고 여기에 메시지를 담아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B는 분명히 C한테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A가 보냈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C는, B는 뭐가 되겠어요? B는 아, A가 이 메시지를 보냈구나라고 알 수 있겠죠. 암호화라는 것은 encryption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암호화. 오늘날 암호화를 굉장히 상당히 보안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추세죠. 키값이나 알고리즘 변조에 이용하는 데이터 변환 작업으로서 도청이나 부정 접근에 대비하는 보안책으로서 보안의 핵심적인 기술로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암호화입니다. 자, 네트워크 전송을 통해서 송수신되는 정보를 뭐한다? 암호화하거나 원래의 데이터 복호화시키는 역할을 수행하는 겁니다. 자, 암호화 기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디이에스 기법과 알에스에이 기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화면에는 첫 번째 디이에스 기법이라는 것은 대칭키 암호화 기법이랍니다. 대칭키. 대칭키라는 게 키가 대칭한다는 거죠. 그래서 단일키, 비밀키 암호화 기법을 한다. 대칭키, 키가 어떻다? 대칭하니까 동일하다. 암호화하는 키하고 여는 복호화 키하고 어떻다? 같은 키가 바로 뭐다? 대칭키 디이에스 기법입니다. 송신자와 수신자 사이, 그러니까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키가 같이 존재하는 거예요. 동일한 키가. 동일한 키가 존재하는 거죠. 실행 속도가 빠르나 보안 수준이 다소 낮습니다. 그렇죠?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보안 수준이 낮다는 겁니다. 알에스에이 기법이라는 것은 공개키 기법인데 이중키, 그렇죠? 이중키, 비대칭키 암호화 기법입니다. 그래서 암호화 키가 해독키가 분리되어 있다. 암호화하는 키, 해독하는 키 서로 틀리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암호화 키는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송신자에게 공개가 되어 있어요. 내가 이걸 암호하겠다. 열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받는 사람들이 받는 사람들이 해독키를 갖고 있어야 되죠. 해독키가 공개키하고 비밀키하고 틀리기 때문에 받는 사람이 어떠한 키를 갖고 있냐에 따라서 이걸 열 수 있다, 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해독키는 비공개되어 있다. 암호키는 공개되어 있는 겁니다. 실행 속도는 느리지만 보안 수준이 굉장히 높은 게 알에스에이 기법입니다.
자, 웹보안 기법을 보면 에스에이치티티피가 있는데 에스에이치티티피라는 것은 인터넷상에서 파일들이 안전하게 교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에이치티티피 있죠? 에이치티티피의 한 단계 확장판이 되겠습니다. 에스에스엘이라는 것은 인터넷을 이용한 상거래, 인터넷을 이용한 물건 구매를 할 때 정보의 보안 유지를 가장 많이 쓰는 게 에스에스엘이다. 별표 좀 치세요. 전자상거래에서 주로 이용하는 게 에스에스엘입니다. 에스이티도, 에스이에이도 별표 좀 치겠습니다. 에스이에이라는 것은 위에 나오는 에스에이치티티피와 아래 나오는 에스에스엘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더블유쓰리씨에서 제안한 웹보안 프로토콜이다. 이게 바로 뭐다? 에스이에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이, 어, 에스티티라는 것은 마이크로소프트사와 비자사 카드사가 에스에스엘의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서 개발한 거다. 거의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시험 잘 안 나옵니다. 에스이티라는 것도 별표 좀 칠까요? 에스이티라는 것은 지불 정보의 안전을 위해서 신용카드 업체인 비자와 마스터카드사가 마련해 놓은 프로토콜이다. 그래서 에스이티도 그렇고 신용카드와 관련된 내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안 등급을 좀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보안 등급과 외국의 경우에 보안 등급을 한번 나눠보겠는데요. 자, 우리나라의 보안 등급. 자, 보안 등급이라는 건 뭐냐면 시큐리티 레벨, 즉 보안에 관해서 등급을 매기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국방부 산하의 국가기관인 보안기관이 있습니다. 엔에스에이라고 하는 National Security Agency라고 하는 기관인데요. 이 국가보안기관에서 하부 조직 중에 하나인 미국 국립컴퓨터 보안센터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엔씨에스씨, 엔씨에스라는 것은 화면에 National Computer Security Center의 약자가 되겠죠. 여기서 규정하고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시스템이라든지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보안 수준을 평가하는 곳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걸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시험에 나올 수가 있겠죠. 최상의 도메인 등급이 A의 일 등급에서부터 최하위 등급인 디 원까지 총 몇 단계로? 일곱 단계로 보안 수준은 매겨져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안은 어떻게 매겨져 있다? A의 일부터 D의 일까지 총 몇 단계? 일곱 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일곱 단계냐? 이렇게 일곱 단계죠? A의 일부터 비 쓰리, 비 투, 비 원, 씨 투, 씨 원, 디 원. 이런 식으로 몇 단계예요? 총 일곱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의 일 단계는 비 쓰리와 같은 보안 등급이지만 안정성이 수학적으로 증명되는 시스템, 굉장히 안전하다는 거죠. 에이 원은. 비 쓰리는 시스템 전반적으로 운영에 대한 보안 분석과 모니터링이 가능한 시스템. 이게 바로 비 쓰리고요. 비 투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보안이 동시에 적용되는 시스템. 이거 디테일하게 특징도 외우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요거만 외우시면 됩니다. 이거 순서. 비 원은 보안 레벨을 설정하여서 하위 레벨의 사용자는 상위 레벨의 정보에 접근할 수 없는 시스템. 씨 투는 사용자 로그인 정보를 통해서 보안 감사가 가능한 윈도우즈 엔티나 이천이나 엑스피 이와 같은 시스템을 사용하는 거고요. 씨 원은 사용자 단위 접근을 제한하는 거고요. 마지막 디 원은 외, 외부에 완전히 공개되어 있는 보안을 거의 고려하지 않은 시스템이 디 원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꼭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 디 원까지입니다. 방화벽이라고 하는 게 firewall이라고 하는데 이 방화벽이라는 것은 인터넷과 같은 외부 통신 체계로부터 기업의 네트워크를 보여주는 네트워크 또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의 체계 시스템을 우리가 방화벽, firewall이라고 합니다. 자, 이 firewall이라는 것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만의 공간이에요. 여러분의 인터넷 공간인데 여기에 문을 하나 달아놓고 여기에 방화벽으로 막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침투를 하는데 요 문을 열고 들어가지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문을 여는 단서는 인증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권한을 받아야 되는데 권한이 없는 사용자들을 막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방화벽입니다. 허가받지 않은 컴퓨터 통신 사용자가 기업이나 개인의 통신을 뚫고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설치해둔 소프트웨어 장치, 장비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외부로 나가는 정보를 통제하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자료를 확인하는 해킹 방지용으로 사용되는 프로그램이 인증되지 않은 인터넷 사용자의 접근을 방지할 수 있다. 물론 바이러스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일부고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어, 권한 없는 사용자를 막아주는 게 주된 목적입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를 목적으로 하진 않습니다. 방화벽 시스템을 이용하여도 보안이 완벽한 것은 아니며 내부로부터의 불법적인 해킹은 막지 못합니다. 불법으로 들어온 거 어떻게 막습니까? 이 담 넘어 들어온 거 어떻게 막아요? 못 막는다는 거죠. 프록시 서버라는 것은 이렇게 써놓으시기 바랍니다. 대리인 서버요. 대리인 서버. 자, 프록시 서버는 대리인 서버인데 이 프록시 서버는 피씨 사용자와 인터넷 사이에 중개 대리인 역할을 하는 서버, 즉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방화벽 기능과 캐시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 기능 말씀드리기 전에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보세요. A라는 사용자가 있고 B라는 사용자가 있는데 A가 B한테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러면 B라는 놈이 A가 불법적인 메시지를 보낼 수 있고 바이러스를 보낼 수도 있죠. 그래서 B라는 놈이 머리를 써서 나 대신 네가 좀 들어가서 대신 받아줘라. B는 일로 빠져 있는 거예요. B로 빠져 있고 여기에서 A는 B한테 보낸 것처럼 보내겠지만 실질적으로 B가 받는 게 아니라 누가 받는다? 프록시 서버가 대신 받아주는 거예요. 프록시 서버가 받아와서 아 이거 바이러스 아니다 그러면 원래 사용자인 B한테 넘겨주는 이게 바로 뭐다? 프록시 서버가 된다는 겁니다. 자, 방화벽 기능이라는 것은 컴퓨터 시스템에 방화벽을 설치하는 경우에 외부와 연결해서 통신이 가능하도록 하며 에이치티티피나 티씨피아이피, 고퍼 프로토콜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caching이라는 것은 많은 요청이 발생하는 데이터를 프록시 서버에 저장해 두었다가 요청이 있을 경우에 신속하게 전송하는 것, 이게 바로 뭐다? 캐시 기능이다라는 겁니다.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요 그림 한번 보면 굉장히 멋있죠, 그림이요. 그렇죠? 위에 구름도 있고 어느 섬인 것 같은데 물안개가 이렇게 껴 있습니다. 여기 배가 한 척 있고요. 자, 소망이라는 주제로 마지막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망이라는 것은 어떤 일을 바램 또는 그 바라는 것을 우리가 소망이라고 합니다. 항상 우리는 소망을 갖고 있죠. 예를 들어서 아직 결혼하지 못하신 분들은 결혼해야 되겠다는 소망, 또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성공해야 되겠다는 소망, 여러 가지 소망을 갖고 살아야지만 우리 인생이 정말 멋진 인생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직 여러분 마음속에 소망이 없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소망 한두 개쯤은 갖고 멀리를 내다보며 이 배가 항해하는 것처럼 곧 우리도 언젠가는 이 섬의 육지에 도착할 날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